그림으로 마음을 치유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으로 복음을 전하는 태평양교회의 박영직목사입니다. 이 작품은 서영원 작가의 기도입니다. 여기에 보면 한 여인이 십자가 성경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납작 엎드렸습니다. 이때 열린 창문으로 따사로운 햇볕이 들어와 이 여인을 감싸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기도하는 여인에게 부어진 것입니다. 그 모습이 마치 하나님 품에 안긴 아기 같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여인의 손을 보십시오. 이 여인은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내 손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사용하시도록 내 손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욕심부리며 손으로 꽉 붙잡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회개하며 이제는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겠다는 결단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내 손을 상상해 보십시오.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 손을 통해 걸작품을 창조하실 것입니다. 구세주 예수님께서 내 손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시고 주님의 넓은 품에 안아주실 것입니다. 지혜와 능력의 성령님께서 내 손을 통해 놀라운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기도하는 여인의 발을 보십시오. 이 여인은 두 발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발바닥은 주로 땅을 향하여 땅을 밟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발바닥은 하늘을 향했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내 발을 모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땅을 밟았던 것을 회개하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곳으로만 가겠다는 결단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내 발을 상상해 보십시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내 발은 사명의 발이 되어 내가 밟는 곳마다 거룩한 땅이 될 것입니다. 앞을 가로막는 홍해는 갈라지고 생기 없던 광야에 생수가 터지고 우상숭배가 가득했던 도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여인의 눈을 보십시오. 이 여인은 눈을 감고 고개를 숙였기 때문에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보고 싶은 갈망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 육신의 눈을 감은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 하나님의 눈이 되고 싶은 갈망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겠다는 믿음의 결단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세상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껍데기가 아닌 본질을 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도 절망하지 않고 소망이 넘칩니다. 어둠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원수도 사랑하게 됩니다. 원수를 통해 나를 연단하시고 큰 뜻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